한국이 해냈다. 한국의 북한 위협 무력화 돕는 에스 사백십 기술. 충격적인 이유. 러시아의 에스 사백십 트리움프 미사일 방어 시스템에 들어간 선진 기술이 한국의 탄도 및 방공 미사일 프로그램에 힘을 보태고 있다. 북한의 핵미사일과 잠수함 배치에 대한 대응의 일환으로 한국은 몇몇 러시아 기술로 자국 방위산업을 강화했다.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로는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과 엠샘 천매 마이너스 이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이 있다. 북한이 러시아의 에스 삼백십 미사일 기술을 자국 에스엘비엠에 적용하고 있다고 한국 언론이 보도하는 가운데 한국은 이를 한 수 앞서고자 한다. 한국의 중앙일보에 보도된 이충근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케이아이에스티 선임연구위원에 따르면 한국은 에스 삼백십보다 한 세대 앞선 에스 사백십 위 좀 더 안정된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 에스 사백십은 냉각 발사, 콜드 런칭 기술이 내장된 첨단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다. 냉각 발사 방식의 미사일은 한국의 최신형 삼천 톤급 잠수함 장보고 마이너스 삼에 중요하다. 냉각 발사 시 로켓 엔진은 미사일이 일정 고도에 도달한 이후 점화한다. 이런 메커니즘 덕분에 잠수함은 수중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다. 중앙일보에 따르면 한국군 고위 관계자는 새 에스엘비엠 개발이 이천이십 년까지 완료될 예정이다. 사진 이천십오 년 시월 십칠일 한국 부산 슈퍼링스 헬기 피 쓰리 오라리온 해상 초계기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헬기 해군 특수전전단 유도 미사일 구축함 디디지 충무 공이순신급 구축함 디디에이치 인천급 호위함 에프에프지 상륙함 기뢰부설함 울산급 호위함 에프에프 초계함 고속함 고속정 스스아이 및 스스이 잠수함으로 이뤄진 대한민국 함대가 부산 남근해에서 관함식에 참여하고 있다. 대한민국 해군의 초대 잠수함 전단장 출신인 김혁수 예비역 해군 준장은 에스엘비엠 이 유도장치를 장착한 에스엘씨엠 잠수함 발사 순항미사일 만큼 정확성은 없지만 속도와 파괴력은 대단하다. 며 속도와 은밀성이 뛰어난 에스엘비엠을 배치하면 한국 해군은 상황이 비상단계로 격화되기 전에라도 북한을 타격할 수 있다. 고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말했다. 한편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엠샘은 삼성전자와 프랑스 방위산업체 탈레스 그룹이 오십 대 오십으로 공동투자해 만든 삼성탈레스가 개발 중이다.
리처드 웨치츠 미국 허드슨연구소 정치군사분석센터 소장은 엠샘이 에스 사공공이 다기능 X밴드 레이더에서 나오는 전유정보 등 알마즈 안테이 합자회사에서 제공된 에스 사공공 미사일 기술을 이용할 것이다. 엘지위 미사일 유도장치도 러시아 설계 원리를 이용할 것으로 보인다. 고 말한 것으로 한 인터넷 매체는 보도했다. 엠샘 철매 마이너스 이는 탄도미사일과 항공기용으로 개발 중이다. 한국이 러시아의 에스 사공공에 가까운 어떤 시스템이라도 개발해낸다면 북한의 탄도미사일들을 무력화하는 강력한 무기를 갖게 되는 것이다. 육백 킬로미터의 추적 범위와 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항공기뿐 아니라 미사일 같은 목표물을 시속 만 칠천 킬로미터의 맹렬한 속도로 요격하는 에스 사공공은 가공할 무기다. 러시아가 이천십 년에 첫 실전 배치한 에스 사공공 대대들은 각각 발사대 여덟 개와 통제센터, 레이더, 재장전이 가능한 미사일 십육 기를 갖추고 있다.